찐이다 찐! 덕진!
뷔티크입니다. 닌텐도 스위치가 최근 들어서도 굉장히 핫한 이유가 집콕 생활을 하면서 문화생활을 닌텐도 스위치로 좀 하게 되는 거죠. 플레이스테이션 5, 엑스박스 시리즈 X. 이게 생각보다 좀 반응이 미지근해요. 구매를 하고 싶은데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안 되는 거예요.
아, 공급이 많이 없어서.
네, 쇼티지가 발생한 거예요. 공급 부족을 말해요. 생산이 원활하지 않고 수요가 많다 보니까 콘솔 게임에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. 예약 구매를 하면은 1초 컷 이런 얘기를 해요.
그 정도로요?
예, 열리자마자 그냥 품절이니까. 그나마 닌텐도 스위치는 출시한 지 한 4년 정도 된 좀 구형 모델이거든요. 그나마 이게 구하기가 편한 거예요. 꾸준히 에디션이나 한정판이 나왔어요.
동물의 숲 에디션도 있지 않았어요?
맞아요. 그거는 한정판은 아니고 에디션인데 공급에 비해서 수요가 많다 보니까 출시했을 때는 웃돈을 받아가지고 샀어야 돼요.
그 정도로 구하기가 힘들었어요?
되팔이 해가지고 시세 차익을 얻고, 지금은 그나마 좀 구하기가 원활해진 셈이에요. 이번에 출시가 된 에디션이 하나 있어요. 짠!
이 게임은 몬스터 헌터 아닌가요?
몬스터헌터라이즈 에디션, 흔히 줄여서 이제 몬헌이라고 해요.
많이 들어봤어요.
이게 캡콤에서 출시한 그런 게임인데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얻은 게임이에요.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높기로 굉장히 유명해요.
진짜요? 그냥 단순히 죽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 죽이는 대상들이 점점 끝판대장 같은 애들이 나오잖아요. 활 쏘다가 총 쏘다가 도끼 쓰다가 이렇게 하면서 해야 되고, 조작도 워낙 많아요. 굴루기도 있고 뭐 특수기술도 있고.
되게 진입장벽이 높지 않을까요?
최근에 이제 몬헌이 적어도 인터페이스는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조작은 힘들지만 그래도 좀 답답하진 않다.
도전해 볼 만한 재밌는 게임이다.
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는 기본 컨트롤러가 조이콘이에요. 부착도 가능하고 뗄 수도 있고. 근데 이게 일반적인 우리 그 게임패드, 조이스틱 같은 거하고는 좀 달라요. 플레이하는데 좀 원활하지가 않단 말이죠. 그래서 이 몬헌 라이즈 에디션에는 프로 컨트롤러 이게 따로 추가가 됐어요. 지금까지 에디션이나 한정판 같은 경우는 이 프로 컨트롤러를 세트처럼 만들지는 않았어요. 몬헌 에디션 같은 경우는 이것까지 세트로 만들었고, 물론 이건 별매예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치면은 50만 원이 조금 넘는 구성이에요. 이 제품들의 디자인, 구성품 이런 걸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이제 뷔티크님과 함께 몬스터헌터라이즈 에디션 같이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닌텐도 스위치를 뭐 여러 대 샀어요. 오리지널 그리고 동물의 에디션 샀는데 박스 크기는 동일해요.
박스가 일단은 엄청 화려하고 꽉 채워진 느낌이 들어요.
그냥 본품만 들어간 것도 있는데 이 제품은 소프트웨어도 포함되어 있다. 몬스터헌터라이즈 닌텐도 스위치용으로 새로 출시가 됐는데 다운로드 쿠폰이 들어가 있어요. 닌텐도 어카운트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쿠폰을 입력을 하면은 이 게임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패키지다. 그래서 좀 더 가격이 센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! 치킨 박스. <laughs> 네.
좀 큰 치킨 한 두 마리 정도, 여기에 한 마리, 여기 한 마리.
네. 약간 호식이 두 마리 치킨 같은 느낌.
그리고 별도의 실이 없어요.
여는 거?
뜯지 않고 그냥 이렇게 열면 되고요. 본체, 조이콘, left랑 라이트. 블랙은 아니고 약간 짙은 그레이 색상이에요. 색이 좀 잘 빠진 것 같아요.
네, 되게 고급스러운 색깔인 것 같아요.
네. 뒷면도 보시면은 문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얼핏 보면 약간 부적 같기도 하고 상형 문자 이런 느낌도 좀 드네요. 근데 이 뒷면에 보시면은 구름 같은 약간 이런 문양이 있는데 오돌오돌한 느낌?
튈 정도로 문양이 어지럽진 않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여기 이제 밑에 2층 구조로 되어 있죠. 어우, 여기 가려야 돼요. 7만원짜리입니다.
제가 가져가면 될까요?
파시려고요?
<laughs>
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TV하고 연결할 때 쓰는 거예요. 전면부가 굉장히 화려합니다. 얘가 누군지 아세요?
마가이 마가도.
예, 마가이 마가도예요. 이 조이콘 부분을 가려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저스트 댄스나 아니면 피트니스 복싱 같이 약간 운동하는 그런 게임 있잖아요.
네.
그런 게임을 할 때는 이 스트랩에 손목을 넣고 움직이면은 이 모션 카메라가 인지를 해서 판정이 돼요. 조이콘을 여기에 꽂아가지고 게임패드처럼 쓰는 도구예요. 조이스틱처럼 사용을 할 수 있는데 DP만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. 인테리어처럼. 이게 좀 예쁘니까. HDMI 케이블이라서 TV하고 연결하는 거. 그리고 이거는 충전기. 동물의 숲 에디션 개봉기 한 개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본품에 조이콘을 꽂아가지고 사용을 하시는 걸 거예요.
어우, 이제 좀 모양새가 나오네요.
네. 뒷면은 약간 이런 느낌. 개인적으로는 그레이 색상을 잘 선택한 것 같다. 정갈하고 모던한 느낌이다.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닌텐도 e샵에 가서 다운로드 코드를 입력을 해가지고 설치를 하면 돼요. 그럼 게임을 할 준비가 되는 거예요. 하나 남은 게 있잖아요.
아직 개봉하지 않는 프로 컨트롤러가 남아있습니다.
이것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외관을 보면은 진짜 역대급이에요. 실물을 저는 보고 싶다.
저는 근데 되게 비슷할 것 같아요.
한번 직접 한번 빼 보시겠어요?
네.
일단 여기에 케이블이 있는 거는 충전할 때 쓰는 거예요. 겉모습만 봤을 때는 기대가 굉장히 높아졌는데 그거보다는 훨씬 좀 못하지 않나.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닌텐도 스위치 몬스터헌터 라이즈 에디션을 같이 살펴봤는데 뭔가 식상한 그런 색깔보다는 이런 에디션답게 다양한 문양과 이렇게 깔끔한 그레이 블랙 컬러로 이루어져 있어서 일단 자극이 가고 눈에 많이 들어왔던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
닌텐도 스위치를 지금 구매를 해야 되는데 기존의 오리지널 버전이 좀 식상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에디션을 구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번에 나온 몬스터헌터라이즈 굉장히 좀 잘 나왔다, 해볼만하다 이런 평가도 많거든요. 에디션으로 구매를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고, 좀 더 몬헌을 원활하게 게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세트 아이템으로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게 3월 25일 날 출시가 돼서 저는 예판으로 구매를 했고요. 실제 게임이 어떤지는 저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좀 게임을 잘하는 편이라서 나름 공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<laughs>
확실한가요? 전 잘 모르겠는데. 이번 영상도 잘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 덕진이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
BPD는
안녕!